안녕하십니까, 딴따라청년입니다. 오늘은 업무차 북구 침산동 쪽에 방문했다가 때마침 저녁 시간이라 식사를 하고 집에 가야겠다는 생각에 맛집을 찾아봤는데 고깃집 한 곳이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찾아갔습니다. 대구 시민운동장이 있는 대구 북구 고성동입니다. 주차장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는 곳이 아니라 주차는 인근 골목이나 야구장 주변 주차장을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야구장 근처에 주차를 하고 도보로 이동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바로 태평숯불가든. 숯불가든이란 이름 때문에 어릴 적 부모님과 갔던 고깃집 느낌을 생각했는데 상당히 힙한 외관에 살짝 놀랐습니다. 그럼 들어가 볼까요? 입장! 딱 한 자리 남아있었고요. 운이 좋아서 웨이팅을 하지 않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주변에 입주 예정인 신규 아파트가 많기 때문에 앞으로 웨이팅이 꼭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 방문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리석 식탁과 황토화구 보이시나요? 후기도 안 보고 이 비주얼 보고 냉큼 달려왔습니다. 자리 한켠에는 옷에 고기 냄새가 배지 않도록 옷을 보관할 수 있는 캐비닛도 있었습니다. 센스 최고! 의자 밑에 수납 가능하거나 비닐봉투를 주는 곳은 많이 봤는데 캐비닛은 처음이네요. 메뉴 확인 및 주문은 테이블마다 설치된 태블릿에서 가능했습니다. 태블릿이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도 아직 많이 계시지만 저는 서로 간의 주문이 정확하게 전달되는 점이 좋더라고요.
라면도 있고 비빔국수랑 벤치랑 붕어 <laughs> 이거 짜파게티도 있네.
아이스크림?
이거 기본 메뉴 먼저 먹어볼까? 막창이랑 같이 시킬까? 두 개, 두 개.
메뉴는 기본적으로 깍두기 갈매기, 제주 급냉 삼겹살, 초벌 막창이 있었고요. 단촐한 기본 메뉴에 비해 라면, 비빔국수, 멸치국수, 된찌, 짜파게티, 붕어 아이스크림 등 사이드 메뉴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저희는 깍두기 갈매기 2인분, 초벌 막창 2인분 주문했습니다. 술도 상당히 다양한 종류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테이블마다 소금과 후추가 준비되어 있었는데 놀랍게도 전동 그라인더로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토르망치 같은 것이 있어 봤더니 병따개더라고요. 이 집이 은근히 곳곳에 세심한 킬포가 있는 집이었는데 기본으로 나오는 물이 무려 에비앙? 그리고 자리에 도자기로 된 고양이들이 한 마리씩 있었는데 알고 보니 수저 받침이더라고요. 식사를 하기 전부터 재밌는 이야기거리가 생겨서 기다리는 시간이 지겹지 않은 집이었습니다. 데이트할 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찬이 등장합니다. 기본찬에 대해서는 큰 기대가 없었는데 상당히 가짓수도 다양하게 실속 있는 찬으로만 나왔습니다. 기름장 종지조차도 그냥 지나칠 수 없었습니다. 팬더가 너무 귀여웠어요. 그럼 기본찬을 살펴볼까요? 쌈장, 와사비, 명란젓, 갓김치, 명이나물, 묵은지, 파김치, 감자 샐러드, 쌈야채. 일반적으로 반찬 잘 나온다 하면 진짜 반찬들이 잘 나오는데 여기는 고기와 함께 먹었을 때 최고의 시너지를 내는 곁들임 메뉴들을 총 출동시켰더라고요. 슬슬 기대가 되었습니다. 막장과 파와 고추도 합격! 그럼 지금부터 아스가르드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토르, 어? 토르. 역시 생긴 것만큼이나 상당히 불편했어요. 드디어 화구에 화로가 들어왔습니다. 저 황토 화구에 숯이 들어가는 걸 보기 위해 여기 왔다. 이 갬성, 바로 내가 원하던 그 갬성! 널찍널찍한 스텐 석쇠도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고기가 숯향을 가득 머금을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대리석 상판과 널찍한 황토화구 그리고 숯의 모습이 정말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그리고 등장! 깍둑 갈매기 12,000원, 초벌막창 12,000원. 저희는 갈매기살과 막창 각 2인분씩 총 4인분 주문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갈매기살은 길게 잘라서 내어오는데 메뉴 이름처럼 정말 깍둑 잘려있더라고요. 막창도 초벌되어 나와서 잡내가 없어서 좋았습니다. 고기는 직접 구워 먹으면 되는 시스템입니다. 우선 갈매기살과 막창 둘 다 조금씩 올려봅니다. 자세히 보면 석쇠 아래에 반짝거리는 게 보입니다. 센스 있으신 사장님 덕분에 후식으로 군고구마를 맛볼 수 있습니다. 최고! 이야, 이게 바로 깐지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전동 그라인더는 처음 봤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석쇠가 상당히 아래에 있어 냄새가 밖으로 거의 빠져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드디어 깍둑갈매기를 한번 먹어볼까요? 길쭉하게 썰린 갈매기살보다 굽기도 먹기도 편해서 좋았습니다. 썰었기 때문에 육즙이 빠지진 않을까 싶었는데 그럴 걱정 없이 상당히 잘 익었습니다.
맛있다.
역시 갈매기살은 육향이 강한 부위라 더할 나위 없는 돼지고기의 고소함이 꽉 잡혀 있었습니다. 게다가 부드럽기까지. 기름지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삼겹살보다 더 느껴지는 육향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소개해드린 곁들임 소스 그리고 반찬들과 함께 먹으니 고기를 질리지 않고 다양한 맛으로 즐기는 재미가 있어서 더욱 만족스러웠습니다. 일반적인 고깃집은 많아도 네다섯 개인데 이곳은 정말 다양한 맛으로 고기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최고! 자, 그럼 이번에는 막창 차례입니다. 막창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막장! 막장은 적당히 밸런스 좋은 평범한 그런 맛입니다. 막창 또한 정말 깨끗하게 손질되어 있고 잡내 없이 구워져서 상당한 기대를 하고 먹어보았는데요. 막창은 그냥 특별할 것 없는 잡내 없는 무난한 막창이다 라는 느낌이었어요. 다음에 방문한다면 깍둑 갈매기로만 먹어보는 게 제 입맛에는 잘 맞을 것 같았습니다. 이야, 이거 명이 싸서 먹어도 맛있네. 그리고 명란젓 상당히 좋아하는데 명란 마요 이런 것도 아니고 진짜 명란이 준비되어 있어서 상당한 내적 만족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야, 일 때문에 왔다가 급하게 알아보고 방문했는데 다음에는 일부러 찾아서 올 것 같네요. 와, 근데 막창이 진짜 깨끗하고 맑은 느낌이었어요. 그렇지 않나요? 그나저나 이 전동 그라인더는 꼭 하나 사야겠어요. 너무 마음에 드는 깐지템이다. 이야, 갈매기살 이거 쌈싸무라. 오늘부터 전 갈매기살이 최애 부위입니다. 다른 곳에서 맛보았던 갈매기살보다 확실히 좋네요. 뭔가 석쇠 그릴에서 나오는 그릴 자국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뭔가 저런 거 있으면 좀 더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가니쉬로 함께 구워 먹을 수 있는 파도 있었는데 파 구워 먹으면 맛있는 건 다들 아시죠? 개인적으로 전 감자랑 가지 주는 집 좋더라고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 맛이 알고 싶다 식사 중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성대모사 잘하는 방법은 없나요? 이런 거 좋아하는데 혀가 안 따라주네요. 고기와 곁들여 먹을 수 있는 김치도 있었는데요. 요것도 저는 맛이 괜찮았습니다. 파김치도 좋았습니다. 아, 정말 잘 먹었습니다. 큼직한 화로 보고 이끌려 왔는데 푸짐한 곁들임 반찬과 육향 가득 신선한 갈매기살에 만족스러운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주차장이 없는 점은 조금 아쉬웠고요. 가게 인근에 입주 예정인 신축 아파트가 많던데 소문나면 식사 시간에 방문하기 힘들 것 같다라는 예상을 살짝 해볼 수도 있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내부 인테리어가 힙한 건 덤입니다. 자, 이제 약속의 시간이 다가왔어요. 꺼내보자.
두 개나 더 있네?
센스 있게 1인 1고구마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이야, 고구마 향이 정말 끝내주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웬일? 고구마를 뒤로하고 라면 등장! 밥 먹고 나서 먹는 라면, 고기 먹고 나서 먹는 라면 말해 뭐해? 계란과 파도 듬뿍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은색 대접, 이것이 바로 라면 그릇의 근본 아니겠습니까? 국물도 와, 따마 살아있네. 저는 식후 메뉴로 라면 있는 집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어서오고 어서오고 면 아니고 밥 어서오고. 라면에 밥 말아 먹는 건 못 참지. 고구마 속이 정말 노란 것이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이건 찍어야지. 후식까지 기분 좋게 먹고 나올 수 있는 태평숯불 가든이었네요. 역시 내돈내산 리뷰는 영수증 받아야죠. 요즘 식당들 이렇게 소포장된 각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태평숯불가든 근처에 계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